위하, 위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청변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종이 매거진 화보 사진을 카메라에 담아봅니다. 명품 카메라 라이카로 찍었음에도 원판 종이 재질이 한계와 빛반사 등 당연히 실물을 찍는 것보다는 못하지요. 하지만 그래도 종이를 한번 거쳐서 보니 사뭇 다른 아날로그 감성 싫지만은 않습니다. 우리 위너 여러분들 중에 혹 앳스타일 4월호 종이 매거진 구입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찍어 담아봤습니다. 코로나 등 여러 문제들에 한꺼번에 봉착해버린 대한민국 현 시점에서 마치 가뭄의 단비 마냥 우리 영혼의 갈증을 해갈해주는 수호천사가 하늘에서 이렇게 뚝 떨어져주니 우리나라 앞날에 서광이 비춰오는 것을 느낍니다.
지금까지 청변이었습니다. 위바 위너 여러분들 바이바이. 아참, 위너아이 친구들, 근데 구독 버튼이 어디 있더라? 바이바이.